할렐루야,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입술에는 찬양이, 얼굴에는 웃음이 떠나지 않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시편의 말씀과 학개서의 말씀, 그리고 요한복음의 말씀 중에서 학개서 2장 1절로 9절의 말씀, 그리고 20절로 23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학개서 2장 1절로 9절, 20절에서 23절의 말씀 중에서 3절로 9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가운데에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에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나이가 들어갈수록 자신감이 떨어집니다. 세상을 뒤집어 엎을 듯 했던 기계는 어느덧 그 삶에서 희미해져 가고 현실에 안주하고자 하는 마음들이 듭니다. 수많은 좌절들을 학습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전보다 화려하지도 않고 때로는 초라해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꾸 위축되기도 합니다. 오늘 학개 선지자가 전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 재건의 꿈을 가지고 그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달려왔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직면한 현실은 결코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어디서부터 어떻게 손을 대야 할지 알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하루, 이틀, 사흘 시간은 하염없이 흘러만 갑니다. 그렇게 십수년이 지나가고 말았습니다. 게다가 그들이 포로 생활을 하는 동안에 그 땅에 다시 들어와 살고 있었던 가나안 족속들을 중심으로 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다시 회복되는 일을 훼방하는 세력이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그들이 당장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일도 큰 난제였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영광을 보았던 이들은 새로운 성전을 건축한다 할지라도 그와는 비교할 수 없는 초라함에 지극히 낙심하고 낙담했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때에 하나님께서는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격려하고 또 독려하고 계십니다. 너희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학개 선지자가 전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기보다는 냉소적으로 반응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해봐야 소용없다라고 하는 마음이 지배적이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노력한다 한들 그들의 십수년에 지나온 삶들을 돌아보면 한계가 뚜렷해 보였기 때문일 것입니다. 여기서 이전 영광, 나중 영광에서 영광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성전의 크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성전의 화려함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겉모습이 아닙니다. 젊음을 다시 되찾는 것도 아니고 다시 피부가 팽팽해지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어제보다 더욱 오늘 그리스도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어제보다 오늘 더욱 생명의 영이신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이전 영광보다 나중 영광이 더 크게 하시는 하나님의 영의 충만함으로 오늘도 여러분 자신을 채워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날로 깊어지고 날로 넓어지고 날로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나는 사라지고 오직 주의 영으로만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오직 주의 영으로, 생명의 영으로 충만한 하루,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복된 하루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